안녕하세요. 라임캔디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속지 없이 실만 감겨있는 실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빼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종이 띠지를 빼줍니다. 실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좀 길게 만든 다음에 가장 안쪽에 있는 실을 잡아서 빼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중간이 빠지죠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뜨개를 하셔도 되는데 이게 실이 이렇게 막 굴러다니다 보면은 겉에서도 풀리고 여기 안에서도 실이 나오고 이러니까 꼭 이 두 개가 막 엉켜서 엉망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이걸 이렇게 잡아다가 꾹꾹 눌러서 여기 이 겉에 있는 실을 한번 이렇게 감아줘요. 또 너무 꽉 잡아당기면은 속에 있는 실이 안 빠지니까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감아서 한번 매듭을 이런 식으로 지어줍니다. 그러면은 잘 빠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동하면서 뜨개를 해도 풀리지 않는 그런 실이 되었죠. 사소하지만 간단한 꿀팁이었습니다.